자, 일단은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지금 화면에 보신 것처럼 제 채널의 구독자가 벌써 이만 명을 달성을 했어요. 그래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이제 여러 생각이 스치는데 그동안 제가 이 채널을 운영을 해오면서 어떻게 중간중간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해올 수 있었냐, 이걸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동안 여러분들이 눌러주셨던, 제 영상마다 눌러주셨던 이 좋아요라든지 그리고 응원의 댓글 혹은 때때로는 이 비평의 댓글, 이런 여러 댓글들을 보면서 제가 힘을 많이 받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 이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고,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거나 혹은 저에게 말씀해 주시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전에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저는 계속해서 이 쉽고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는 이 차트 분석 노하우라든지, 그러니까 차트 분석 기법이죠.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가 주식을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지 이런 여러 꿀팁, 아직까지도 여러분들에게 공개하지 않았던 이런 여러 꿀팁도 제가 계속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보신 분들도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일단 이 구독자 이만 명을 달성을 했기 때문에 그냥 감사하다고만 얘기하고 넘어갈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만 명 달성 기념 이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 이게 뭐냐면 제가 지금까지는 해보지 않았긴 했는데 상단에 제 번호 항상 남겨져 있죠. 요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종목명만 문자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을 받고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이 종목에 세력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세력이 전혀 없는 종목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답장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지금 물려있는 종목이 있다고 하시면요, 그리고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다 하시면 어떤 종목이든 상관없으니까 종목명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 보내주실 때 여러분들이 이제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 이 평단가가 있을 거잖아요. 이 평단가까지 같이 적어주셔도 된다. 그러면 제가 이 평단가가 지금 여러분들이 고점인지 아니면 고점에 매수를 잘 하신 건지 제가 평가를 해드릴 테니까, 내가 혼자 매매를 해나가는데 혹은 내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 구간에서 홀딩 중인데 고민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명 혹은 이제 종목명과 평단가 같이 적어주시면 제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제가 보는 관점에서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답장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 구독자 이만 명 이벤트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아무리 시간이 들더라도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받자마자 바로바로 답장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종목명하고 이제 평단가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바로 차트 상황을 한번 볼 텐데 여러분들, 자, 지금 엄청난 거래대금이 다시 한번 터지면서 장대 양봉에 이 슈팅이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아마 신규로 매수하신, 최근에 신규로 매수하신 주주분들과 그리고 이 종목에 어느 정도 고점에 몰린 뒤에, 이 고점에 요 정도 라인에 물린 뒤에 장기간 홀딩하고 계셨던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고점에 물려있거나 혹은 신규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 각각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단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지금의 이 휴마시스의 급등이 그리고 이 관련 섹터가 왜 동시에 올라가는지 여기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텐데, 아마 뉴스를 찾아보시면 뭐 여러 호재성 기사 이런 거 아마 어렵지 않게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왜 하필이면 지금이냐 여기 대해서 물어보신다고 하면요, 제가 가장 명쾌하게 알려드릴 수가 있다. 왜 그러냐면 세력의 매집, 기관이라든지 외인을 포함한 그리고 기타 등등의 세력들의 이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났다고 지금 봐야 되는 거죠. 자, 왜 그러냐면 얘네들은 디데이가 아니면 요 정도로 동시다발적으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그리고 거래 대금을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리지 않기 때문에 지금이 디데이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대상승의 초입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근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아마 기억하시는 구독자분들도 많으실 텐데, 가장 중요한 건 이 세력의 매집이 그동안 주가가 바닥일 때 계속해서 이루어져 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엄청 어렵게 이해를 하시는데, 자, 간단하게 제가 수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한번 보시면 휴마시스의 이 오월 중순부터 그리고 최근까지의 이 외국인과 기관 그리고 금융투자가 어떻게 저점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지 너무나 적나라하게 나와있죠. 그래서 누구나 볼 수 있는 이 자료를 가지고 그동안에는 왜 주주들의 관심을 받지 못했느냐, 그리고 신규 매수를 고려하는 투자자들의 관심을 왜 받지 못했느냐, 당연히 여기서 보신 것처럼 계속 바닥권에 주가가 있다 보니까 이런 시그널들이 분명히 지속적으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개인 투자자는 적극적으로 이제 매수에 나서지 못했다는 거예요. 자, 근데 반면에 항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죠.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분들이 안타까운 지점이 바로 여기에요. 기간 조정이 길었던 건 사실이지만 급등하기 전에 이 몇 달을 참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매도를 쏟아내는 거는 항상 우리나라의 이 개인 투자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제가 뭐라 그래요? 차트뿐만 아니라 이 수급만 제대로 체크를 하신다고 해도 내가 지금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건 어느 고점에 물려있다 하더라도 이 수급만 여러분들이 체크하신다고 하면 내가 매도를 했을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즉 내가 손절을 할 필요가 없었는데 이 귀한 물량들을 이 구간에서 세력들에게 헌납했다. 그래서 제가 말하는 여기서 세력은 외인, 기관뿐만 아니라 제삼 세력도 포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야 될 지점은 외인 기관이 쌍매수에 들어왔을 때는 그게 어떤 섹터건 그리고 어떤 테마로 과거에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건 절대 상관없이 우리가 끝까지 홀딩을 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근데 내가 바빠서 일일이 수급을 체크하기가 생각보다 어렵다, 그리고 자주 내가 에이치티에스를 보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초간단한, 가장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마 구독자분들은 이미 다 추가를 해놓으셨을 텐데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보조지표가 있죠. 바로 이 오비브이라는 보조지표를 이때 사용해야 된다. 바로 이 빨간 선을 말하는 건데, 이 빨간 선이 바로 제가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세력 매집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요 빨간 선이 상승을 하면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거고, 횡보를 하면 세력들이 홀딩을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하락을 하면 세력들이 투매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개인 투자자도 어느 정도 손절을 통해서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세력이 이 종목에 대해서 빠져나갈 때는 여러분들이 너무 오래 갖고 계시면 안 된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 자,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요, 지금 현재 이 휴마시스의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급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기간 조정을 계속해서 겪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오비브이는 어떻게 움직이고 있죠? 이때 고점을 가장 찍었을 때 이때 이후로 전혀 이런 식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주가 흐름처럼 빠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고점을 유지하고 있죠. 그래서 유지하면서 살짝 상승이 나오는 이런 흐름이었기 때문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지금은 최소 세력들이 이 저점에서 매집을 하고 있거나 혹은 얘네도 지금 홀딩하고 있다. 자, 근데 아까 제가 앞에서 수급에서 보여드렸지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수급을 통해서 보여드렸지만 누가 봐도 이게 홀딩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상승이 나올 수가 있었다. 자, 그래서 이런 수급을 일일이 체크하기 어려운 분들은요, 주가가 크게 빠질 때 내가 물려있든 아니면 신규 매수를 고민을 하든 이 오비브이상 어, 고점을 계속 유지를 해주네, 주가가 급락이 나왔음에도 이렇게 같이 크게 빠지지 않네, 이러면 우리가 다음 생각을 어떻게 되냐, 아, 세력들이 이때가 일 차 급등이라고 하면 이 차 급등을 한 번 더 노리고 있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제가 항상 강조드렸던 게 뭐죠? 강력한 매수 타이밍을, 즉 매수 시그널을 찾아내라, 이렇게 마르고 닳도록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뭘 보면 매수할 지점을 알 수 있냐? 바로 이 아래에 있는 알에스아이 보조지표죠. 요 파란 선을 말하는 건데, 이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면 우리가 언제 매도를 하고 언제 매수를 해야 될지 정확하게 알려준다. 그래서 이 시그널이 나왔을 때, 이게 벌써 올해 초였어요. 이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고점에서 매도를 하셔야 된다. 왜냐면 이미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이 매도를 나타내는 시그널, 즉 고점을 나타내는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근데 최근에 사월 달이었죠. 이때 제가 영상을 통해서 휴마시스 주주분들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혹은 휴마시스를 매수할지 말지 고민하는 분들에게 뭐라고 그랬냐면, 이때 조회수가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자, 바로 여기였어요. 여기. 여기에 너무나도 정확한 매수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물려있는 분들은 강력하게 물타기를 하셔야 되는 다시 없을 기회가 왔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더 주가가 이렇게 빠지기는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화면을 조금 깔끔하게 해서 보여드리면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저점을 나타내는, 바닥을 나타내는 이 시그널이 나오면요, 이때 당시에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든 무조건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매 대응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만약에 사월달, 오월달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때로 돌아가 보면, 자, 오월 초에요. 이때 만약에 이런 오비브이라든지 알에스아이 지표가 없는 상태에서, 즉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기본 세팅이죠. 여기 있는 일봉 차트와 아래에 있는 거래량만을 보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왜 리스크가 클 수밖에 없냐면, 자, 주가가 빠지고 있어요. 엄청나게 빠지고 있는데 거래량도 없다. 그러면 거래량을 분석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어 이거 추가 하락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쉽게 패닉에 빠지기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 상황을 보면 어 이렇게 더 빠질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는 게 더 이성적인 판단이다. 자, 이렇게 보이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이 보조지표를 두고 어 세력이 계속해서 매집 중이네, 주가가 빠지는데도 오비브이가 빠지지 않네, 그리고 어 강력한 매수 시그널이 나왔잖아. 그러면 우리가 당연히 뭘 해야 되냐? 분할로 물타기를 하시든지 분할로 신규 매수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물타기 하시는 분들은 평단가를 낮출 수가 있고, 신규 매수하신 분들은 바로 여기서 저점에서 매수한 다음에 지금처럼 상승의 초입 구간에 내가 평단가를 잘 맞춘 뒤에 바로 수익으로 전환을 할 수가 있는 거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상승의 초입밖에 불과 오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이것도 아마 구독자분들은 이미 아실 텐데, 제가 이 오비브이상 자, 고점을 나타냈을 때 이 지점에 지금 와 있기 때문에 이게 뭘 의미한다고 그랬죠? 오비브이, 즉 세력의 이 매집이 고점을 나타냈을 때 다시 전고점을 찍었을 때는 우리가 일 차 목표가를, 일 차 목표가를 어디로 잡아야 되냐? 바로 전고점으로 잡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만큼 얘네들이 매집량이 많다는 거고, 여기서 꾸준히 모았기 때문에 당장 뭐 한 이만 오천 원 요 정도 상승이 나왔다가 빠질 구간이 아니다. 요 정도 매집량은 최소 이 일 차 목표가로 전고점까지는, 여기까지는 터치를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자, 왜 그러냐면 과거의 사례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다른 종목도 아니고 휴마시스를 보면 되는데, 자, 휴마시스의 이전 사례를 보시면, 자, 여기에요. 이때 다들 기억하시죠? 아마 장기적으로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텐데, 코로나 이슈가 터졌을 때 어느 정도 이 테마를 형성해서 고점을 엄청나게 찍었다가, 자, 거의 일 년 가까이 주가 하락이 나왔었죠. 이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주가가 급락이 나올 때도 세력의 매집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게 확인이 되면 무조건 여기서 여러분들이 손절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도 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물리신 분들도 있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물리신 분들도 있었는데 절대 손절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뭘 확인했어요? 강력한 매수 시그널이 나왔었다. 그래서 여기서 매수하고 또 분할로 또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 다음에 이후에 흐름이 어떻게 됐어요? 이런 두 가지 근거만 봤을 때도 이렇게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었다. 자, 정말 거짓말처럼, 그죠? 거짓말처럼 이 급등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가 이 매수 시그널이 나와줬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는 안전하게 이 매도 시그널이 나왔을 때 여기서 분할로 매도를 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세력보다 더 고점에서 팔고 나올 수가 있다. 왜냐면 세력들은 얘네들이 가진 이 물량 자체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단기간에 하루 이틀 만에 매도할 수가 없죠. 자, 근데 개인 투자자분들은 내가 가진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몇 억 단위 혹은 몇 천만 원 단위도 단 하루 이틀이면 고점에서 매도하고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오비브이 지표상 고점을 찍었을 때 이미 이 지점에서 우리가 전고점, 요 전고점까지 목표가를 일 차 목표가로 잡았기 때문에 이전에 더 올라오기 전에 이런 구간에서 허무하게 매도하고 나올 일이 전혀 없었다는 거죠. 그만큼 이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오비브이 선이 다시 전고점을 찍었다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도 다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왜 이 휴마시스의 일 차 목표가를 여기로 잡아야 되냐, 바로 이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오비브이 선이 전고점을 다시 찍어줬기 때문에 최소한 요 지점까지는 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가는 데 동안 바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흔들기가 나올 수 있다. 위아래로 개미털기를 한 뒤에 그 이후에 주가를 올릴 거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멘탈을 잡아야 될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매수를 할 만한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추가 매수를 노려볼 수가 있다. 대신에 매수할 타이밍만 잘 잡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이 매수 시그널과 그리고 세력의 매집이 어떻게 풀리지 않고 계속해서 얘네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외인과 기관의 수급을 어떻게 체크하는지 이 삼박자만 잘 이루어진다고 하면 이런 주식은 올라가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더 이상은 이런 쌍바닥이니 아니면 이평선이니 이런 누구나 분석할 수 있는, 그리고 정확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이런 분석으로 매수를 결정하지 마시고 이런 수급이라든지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오비브이 그리고 알에스아이 지표 이런 여러가지 보조지표를 사용해서 매수를 결정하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물려있는 분들도 수익으로 전환할 때까지 절대 나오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최근에 제가 휴마시스를 포함해서 여러 종목들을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드리다 보니까 많은 주주분들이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문의를 뭐로 주시냐면 이 영상에서 사용하는 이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오비브이와 이 알에스아이 보조지표를 도대체 나도 사용하고 싶은데 어떻게 설정을 하는 거냐, 그리고 어떻게 사용을 하는 거냐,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엄청나게 문의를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상단에 제 번호 항상 남겨놨지만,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일주일 동안 시간을 들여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 자료를 전부 다 제작을 했어요. 근데 이게 왜 일주일 정도 걸렸냐, 왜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렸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증권사가 전부 다 다르실 거예요. 그래서 이 증권사별로 이 두 가지 보조지표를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제가 전부 다 그림으로 여러분들이 따라하시기 쉽게 그림으로 정리하냐고 시간이 많이 걸렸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모바일로만 매매를 한다 이런 분들이 있을 거고, 아니다 나는 컴퓨터로만 이 주식 매매를 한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엠티에스, 에이치티에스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도 어떻게 설정하는지 제가 여러분들이 따라하시기 편하게 그림으로 정리를 해놨으니까 요대로만 여러분들이 따라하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결국에는 중요한 게 설정하는 게 문제가 아니죠. 이 오비브이를 설정한 다음에 그리고 알에스아이를 설정한 다음에 결국에는 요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사용 방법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오비브이가 세력의 매집이 요렇게 됐을 때 아니면 하락을 했을 때, 그리고 알에스아이 지표가 어떤 게 매수 시그널이고 어떤 게 매도 시그널인지, 마찬가지로 이 사용법에 대해서도 제가 전부 다 그림으로 여러분들에게 이해하시기 편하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이 사용설명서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제 번호 항상 남겨놨죠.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뭐라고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냐면 보조지표라고만, 요 보조지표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 자료 무료로 이번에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혹시 차트 공부하고 싶고 이제 막 주식을 공부하고 싶은데 내가 당장 손실이 너무 많이 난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제 번호 알려주셔서 요 보조지표라고 문자 보내달라 이렇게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분들에게도 구독자든 아니든 전부 다 이 사용설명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는요, 앞으로 종가를 기점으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계속해서 변동성이 심하게 나오면서 이 캔들이 세 가지 방향 중에 하나로 흐를 수밖에 없는데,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드리죠? 우리가 시장을 함부로 예측할 수도 없고 우리가 세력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이 세 가지 방향에 대해서 미리 알고 대비를 해 놓으셔야 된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앞으로 일봉 캔들이 어떻게 움직이든지 여러분들이 알고 대응하실 수 있게 마찬가지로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림으로 전부 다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 매수 매도 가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가 있다. 특히 지금 물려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자료가 굉장히 유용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게 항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는 뭐예요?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다. 근데 아직까지도 국내에서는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을 저 같은 프로트레이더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시는 좀 얼굴이 알려져 있는 슈퍼개미라든지 그리고 하나가 더 있죠. 외인 같은 이런 일부 세력들만이 국내에서 이 시나리오 매매법으로 매매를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 나오는 개미털기에 당하는 게 결국에는 개인 투자자, 그리고 하나가 더 있죠. 기관 투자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항상 안타까운데 우리나라 기관 투자자 정말 투자 못하는 거 아시죠? 어쨌든 제가 항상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라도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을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만큼 이 매매법이 내가 주식시장에서 마치 답안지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시험을 보는 것과 같다. 즉 투자자로 하여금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률을 가장 높일 수 있는 게 이 방법이라고 그랬는데, 제가 이번에 최신 업데이트한 이 시나리오 자료 안에도 제가 생각하는 휴마시스의 일 차 목표가, 요거는 수익 매매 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 차 목표가, 요거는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차와 이 차 목표가를 제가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그리고 그동안에 어떻게 매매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지 여기 대해서도 제가 그림으로 전부 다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내가 혼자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요대로 따라 하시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든 이 시나리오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여기 상단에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시나리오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번에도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가 더 있죠. 휴마시스의 시나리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 다른 종목도 분명히 몇 개 더 있으실 거예요. 그 중에서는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텐데, 앞으로는 내가 직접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평생 매매를 해보겠다. 언제까지나 남의 도움을 받는 게 아니고 이제는 내가 스스로 평생 시나리오를 만들어가면서, 그리고 이 오비브이라든지 알에스아이를 적용하면서 평생 내가 주식을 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시나리오 제작 방법도 제가 전부 다 그림으로 정리를 해놨으니까 마찬가지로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시나리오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제작 방법도 같이 묶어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칠월이 되다 보니까 칠월 초나 중순에는 항상 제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주주분들이 칠월에 제가 생각하는 가장 매수하기 좋은 종목, 가장 급등하기 좋은 종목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제가 이 급등할 만한 가장 좋은 종목 세 종목 정도를 추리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가장 제가 생각하는 베스트라고 할 만한 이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이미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베스트라고 하는 종목은 뭐죠? 주가가 가장 이 휴마시스처럼 바닥에 위치해 있고 세력의 매집이 포착이 됐고 오비브이가 급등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알에스아이 지표상 이렇게 강력한 매수 시그널이 나온, 그러면서 지금 이제 막 이 상승이 시작되고 있는, turnaround가 되고 있는 이 종목을 제가 하나 골랐는데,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죠? 보통 세력주라고 부르죠. 왜냐? 세력이 매집을 한다는 거는 얘네들이 의도적으로 종목의 어떤 호재와 상관없이 주가를 올리겠다는 거기 때문에 이 세력주가 가장 중요하다. 특히 단기적으로 수익 매매하시는 분들은 아마 매매하시기가 가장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베스트로 꼽은 이 세력주가 아마 제가 예상하기로는 칠월 달에 오십 퍼센트 정도는 무난하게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아마 지난번처럼 제 예상이 틀린다고 하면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단기간에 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저보다 더 고점에서 파신 이 주주분들이 많았는데, 어찌됐건 이번에도 제가 베스트로 꼽은 이 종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이번에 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냐면 세력주라고만, 이 세력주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딱 한 종목 이번에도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으로 칠월 달에 수익을 내시면 제 영상 찾아오셔서 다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요 세 가지만 꼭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